충남에서 생산된 농특산물을 앞으로 카카오톡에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충남도와 카카오커머스는 충남 농특산물 판매 활성화 상생협력을 체결하고 농산물 판로 확대와 지역 브랜드 활성화에 협력하기로 했는데요. 이번 협약으로 카카오커머스는 충남 농산물 온라인 쇼핑몰인 농사랑 입점자의 판로를 확대하고 도내 우수 청년 농가와 카카오커머스 연계 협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충남 농산물의 우선 입점과 기획전 개최 등을 지원하기로 해 충남 농산물의 판로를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도는 지난 이천십팔 년 업무 제휴를 맺고 카카오톡 톡딜을 통해 십억 원의 지역 농특산물 매출을 올린 바 있고 지난 오월부터 시작한 농사랑 제철 농산물 기획전을 통해서는 오이와 감자, 샤인머스켓 등 열여덟 개 품목으로 사억 원의 매출 성과도 올렸는데요. 도는 앞으로 카카오톡 선물하기 등으로 농산물의 판매 채널을 다변화하는 방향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충남도와 지역 국회의원, 공주, 논산시 등 금강에 걸쳐 있는 다섯 개 시군이 금강하구 생태계 복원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토론회 참석자들은 최근 금강하구의 수질이 육 등급으로 떨어져 하구뚝 상류 십 킬로미터까지 바닷물을 흐르게 하는 등 수질 개선이 시급하다며 금강하구 생태복원이 차기 정부 국정과제에도 반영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도가 충남 수출기업 성장 제고를 위한 전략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회의 보고자료에 따르면 도의 지난 시월 누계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 삼십 점 구 퍼센트 증가한 팔백사십억 달러로 이십구 개월 연속 수출 전국 이 위, 무역수지 전국 일 위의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또 사 개월부터 칠 개월 연속 주요 품목의 수출이 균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미국과 중국, 베트남 등 다양한 지역에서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도는 지역을 방문한 여행객이 꼽은 관광지 백 곳을 뽑아 새로운 충남 관광지도를 제작했습니다. 새 관광지도는 생동감이 넘치도록 삽화를 활용해 제작됐고 자연과 활동, 역사, 교육 등 네 가지 주제로 색을 나눠 관광지별 특성을 표시했는데요. 새 관광지도는 충남 관광 누리집과 페이스북 등 충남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찬바람이 불면 생각나는 이거! 바로 겨울의 진미 바다의 보배 굴인데요. 오늘은 우리나라 최대의 굴 특산 단지인 보령시 천북 굴단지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장님.
예, 빨리 오세요.
반갑습니다.
얼른 얼른.
안녕하세요.
지금 물 들어와서 안 돼요.
어?
빨리 얼른 가요.
이, 이거, 이거 타라고요?
예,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타세요.
어? 네네. 어, 이거 배, 배 타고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예, 굴 따라가는 겁니다.
꼭 배를 타고 들어가서 굴을 캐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옛날엔 이 안에가 전부 다 굴밭이었었어요.
네.
그 이제 여기 방조제를 막는 바람에 그 무지한 굴이 다 죽고 지금 현재로는 저 건너에 있는 굴밭 그거만 남았어요.
천수만 안쪽 바닷가에 자리한 작은 포구마을 장은리에는 한때 마을 앞이 온통 우윳빛일 정도로 굴이 지천이었다는데요. 방조제가 생긴 이후 물길이 막혀 지금은 이십 분 정도 배를 타고 나가야만 자연산 굴을 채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에 순응하며 굴을 캐던 주민들은 채취할 굴이 사라지자 굴 양식을 시작했는데요.
천북 굴구이 단지에서 가지고 있는 양식장인데 넓이가 한 오천 평 정도 돼요, 요게.
네. 그물을 잡아당기자 주렁주렁 양식굴이 올라옵니다. 지금 굴단지에서 판매되는 건 대부분 이 양식굴인데요. 양식굴은 씨알이 굵고 영양면에서도 자연산과 큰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또 청목굴 하면은 유명하잖아요.
예, 예.
유명한 이유가 있을까요?
천북 그러면 육수와 해수가 적당히 섞여가지고 염도가 딱 맞아요. 그래서 굴이 최적의 맛을 낼 수 있는 염도로 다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그럼 굴 캐러 가는 곳은 자연산 굴 캐러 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어, 거기는 한 몇 평 정도 되나요?
거기 한 이만 평 정도 됩니다.
아, 이만 평이요?
예, 예.
드디어 썰물 때만 잠깐 보인다는 굴밭이 보입니다. 부지런한 주민들이 벌써부터 굴을 캐고 있는데요. 바다 한가운데 있는 굴밭에 내릴 때는 아찔하더라고요.
어.
와, 아니 진짜 이게 다 굴이네? 와, 회장님! 이게 다 굴이에요, 굴.
예. 예, 예, 이게, 이게 다 굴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오. 아니, 사실 저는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예, 뭐가 뭔지 잘 모르겠죠?
네.
이게 굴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빼보면, 이런, 이런, 이런 굴이 나와요.
오!
이게, 이게, 이게 굴입니다.
어, 오, 이런, 이런 것도요?
이게. 이게, 예, 지금 여기, 요게.
오.
이렇게 떼보면, 요게 일 년생이고요.
아.
요것이 사 년 정도 된 굴이고요.
아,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오.
예, 맞아요. 이게 다 굴입니다.
<laughs> 뽑고 또 뽑고 지천인 굴을 뽑기만 하면 되는 굴수확.
오. 엄청 커, 엄청 커.
생각보다 재미있는데요.
여기 있는 굴들은
저 먹어요?
맛평가.
갓 딴 자연산 굴맛은 어떨까요?
음! 와, 진짜 싱싱하다. 저 짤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짜네요?
딴 데 가면 너무 안 짜요. 여기 천목굴이라 많이 안 짜요.
음! 아, 천북굴은 잘 안 짜요?
네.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제가 딸게요. 제가 딴 거 먹을래요. 큰 거? <laughs> 진짜 우윳빛이다, 우윳빛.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먹으면 피부가 좋다니까. 피부는 아주.
음.
어, 이거야. 이 내 나이에 이 피부 좀 한번 봐봐.
아니, 그래서.
이거 응? 이쁘기도 하고 피부가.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이거 그 천북에 이거 모델로 나갈 걸 잘못했나 봐. <laughs> 이게 시월 달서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굴을 해요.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뽑아도 되겠네.
아이고. 아이, 그냥 뽑기만 하면 돼, 이건. 아이고, 물도 들어오네.
음.
이제 가야요. 아이고.
바다의 선물이 닫히는 시간인데요.
아.
아쉬워도 일어나야 합니다.
우와.
한 시간도 채 안 돼 수확한 자연산 굴.
아, 배 저기 있구나.
이 정도면 오늘 장사 시작할 수 있겠죠?
아, 물 들어와요. 빨리들 갑시다.
네.
열심히 일한 당신 먹어라! 드디어 천북굴을 맛보러 굴단지로 돌아갑니다. 구십 년대 초 비닐하우스 세 개로 시작한 천북 굴단지는 고소하고 담백한 굴맛으로 입소문이 나며 지역 경제의 근간이 되는 대규모 식당가로 발전했는데요. 천북 굴단지가 전국 최고의 굴 특산단지가 된 건 바로 이 굴구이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맛있겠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요건 자연산 굴이고요.
우와, 얘는 자연산.
얘는 지금 현재 양식굴이에요.
얘요, 얘, 얘, 얘.
예. 근데,
약간 양식굴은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네, 자연산 굴은 좀 쫄깃쫄깃하네요.
부드럽죠? 야, 맞았어요.
음. 이렇게 이 굴을 이렇게 구워서 먹을 생각을 하신 거예요?
예전엔 여기서 굴을 진짜 다 까서만 팔았어요. 이게 까는 사람들이 적다 보니까 굴이 자꾸 더 커졌어요.
음.
커지다 보니까 이 알굴을 팔을 수가 없어서 이놈을 갖다가 구워나 먹어보자 한번 구워 먹다 보니까 이게 아, 이거 상품 되겠다. 그래, 팔기 시작한 것이 계기가 돼서 이게 굴구이가 시작된 거예요.
오. 음흠.
응.
음.
와, 너무 맛있어.
아, 그렇죠?
와.
찬바람 솔솔 부는 이때야말로 굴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천북 굴축제도 곧 시작하는데요.
맛있는 굴 드시러
천북으로 오세요.